런너 유인하는 건 요즘에 점점 빨라져요. 육묘 시기가 빨라지다 보니까 예전에는 오월 초 정도부터 유인했었는데 지금은 아마 사월 중순 거부터 나오는 거 아마 받으실 거예요. 그럼 빨리 분, 빠른 분들은 사월 말 정도부터 아마 런너 꽂기 시작하실 거예요. 꽂으실 때 뭐 타겹 곁런너 따는 건 이제 아시잖아요. 좀 이따 사진 보여드리겠지만은 하엽도 제거하시고, 이씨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특별한 경우 아니면 초세가 좀 떨어진다 그런 거 아닐 경우에는 그냥 영 점 육 정도로 가시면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물 횟수 가지고 조절해 주시면 되고, 흐린 날 좀 덜 준다든가 그런 식으로만 조절해 주시면 되고, 영 점 육 정도로 해서 꾸준히 가셔도 자묘 생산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고요. 이게 이제 정식하기 바로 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 수분 함량 저장하기 전에 오십 퍼센트 이하로 맞추라 그랬잖아요. 오십 퍼센트 이하로 맞춰놓게 되면은 어, 저장고에 꺼내서 지금 하엽만 약간 노란 잎만 따는 건데 정말 심기 좋은 형태잖아요. 수분 함량만 잘 맞추면은 정말 심을 때 편합니다. 이런 식으로 보통 이제 화분에 심으실 때 양쪽으로 유인할 경우에는 이렇게 두 줄로 심으시는데 한쪽에 한 세 포기씩 해서 여섯 개나 다섯 개 정도 지그재그로 해가지고 심으시면 되고요. 점적호스를 보통 이제 밖에 설치 안 하실 거예요. 보통 안쪽에 하시는데 점적호스를 밖에 설치하게 되면 딸기 런너가 이렇게 차가운 거 잘 찾아가거든요. 그럼 점적호스 밑으로 많이 기어 들어가요. 그럼 나중에 꺼내고 하다 보면 잘 부러지기도 하는데 뭐 그런 거 막아주시려면은 점적호스는 심고 나서 안쪽으로 꼭 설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 두 줄로 해서 안쪽으로 이런 식으로 설치해 주시면 되고요. 육묘기 때는 물 상당히 많이 주거든요. 보통 뭐 오월, 유월 달 되면 네 번 정도 주시는데 한 줄로 설치하는 분들 가끔 있는데 한 줄로 하게 되면은 초기 생육도 좀 떨어지는 부분도 있고, 어, 물 잘 못 관리했을 경우는 마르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이게 어미묘만 물을 먹는 게 아니라 자묘까지 물을 계속 전달해 줘야 되는 거잖아요. 자묘에 유월 중순까지는 물을 안 주기 때문에 수분량이 상당히 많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점적호스는 두 줄로 깔아주시는 게 제일 안전합니다. 어? 정식하고 나서 한 이 주 정도 지나면 이렇게 새 잎들 바로바로 나올 거예요. 그리고 잘 활착이 됐는지 안 됐는지 이거는 이렇게 끝에 보면 일액들 심고 나서 한 일주일 정도 지나서 아침에 갔는데 일액이 나왔다 그러면 아, 활착이 잘 됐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심고 나면은 이미 그 전년도에 화분화가 된 묘들이에요. 다 저온을 받아서. 그래서 정식하고 나서 양분이 공급되면은 이렇게 바로 화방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튼실하게 나옵니다. 하나씩 다. 그리고 거의 두 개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화방까지. 근데 이쪽으로 양분 정말 많이 뺏긴다 그랬잖아요. 뿌리나 이파리로 양분 가는 거를 화방 쪽으로 뺏기기 때문에 화방이 나오는 족족 바로바로 따버리시는 게 좋고요. 초반에 삼월 초에 정식하고 나면 삼월의 중순 넘어서면 바로 런너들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런너가 초반에 나오는 건 몸이 약하기 때문에 상당히 가느다랗게 나와요. 실처럼 가늘게 나오는데 얘네들 바로바로 따버리세요. 초반에는 이거를 당기지 마세요. 활착이 덜 됐기 때문에 당기면 뽑히는 경우가 간혹 생기기 때문에 러너 나오는 건 손톱이나 가위로 이렇게 뚝뚝 잘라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그 정식해 놓으면은 액아가 상당히 많이 생기거든요. 액아가 이걸 어떻게 따야, 뭘 따야 될지 되게 헷갈리실 거예요. 어떤 분들은 액아를 많이 두는 분도 있고 그냥 다 따버리는 분들도 있는데, 이 정도 하나 분주되는 건 두, 하나 정도만 이렇게 두시는 게 제일 좋을 거예요. 요게 이제 뭐 세 개도 생기고 많게는 막 네 개도 생기는데, 이게 많으면은 러너 개수는 많을 수 있는데 러너가 상당히 약해요. 하나나 두 개 정도 두시는 게 제일 좋아요. 하나면 런, 생산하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두 개 정도 주시는 게 제일 자묘 세력도 확보할 수 있고 개수도 빨리 확보할 수 있고 두 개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액아는 이렇게 조그맣게 있는 것들 잘 떨어지거든요. 이런 것도 툭 건드리기만 해도 떨어져요. 그냥 두면은 여기 얘네들이 조금 더 크고 여기서 러너가 다 나오긴 해요. 러너 다 나오는데 정말 가느다랗게 나오거든요. 얘네들은 따버리시는 게 좋아요. 거기서 나오는 러너들은 나중에 정식하고 나서도 생산량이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액아들은 살짝만 건드려 떨어져요. 다 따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애가 많이 생길 경우에는 이렇게 한 포기에서 액아가 이렇게 일곱 개, 여섯 개씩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필요 없으니까 초반에 나오는 거 바로바로 따버리시는 게 좋아요. 네, 상토 채우실 때 여기 이제 마사인데 상토도 똑같아요. 상토 채우실 때 여기 점적호스 들어간 라인인데 점적호스를 깔기 전에 여기 상토를 다 긁어내시는 분들이 있고 요분처럼 긁어내지 않고 그대로 두고 위에다 점적호스 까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농가분들 선택사항이긴 한데 장단점이 있긴 해요. 예, 점적호스 깔기 전에 이렇게 상토를 그대로 둘 경우에는 점적호스 깔 때 보통 이제 뭐 칠 센티미터나 십 센티미터짜리 많이 까는데, 점적호스를 깔아놓고 물을 줄 때 이게 모든 포트에 물이 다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딱딱 맞지 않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상토를 안 긁어, 안 긁어낼 경우에는 이게 만약에 물이 안 들어가도 옆에가 물이 채워지고 나서 이렇게 스며들어갑니다. 그래서 말라 죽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대신에 여기 단점은 나중에 구월 달에 뽑을 때, 그러니까 이제 정식칼로 뽑다 보면은 뿌리가 위에까지 이렇게 발달이 되다 보니까 하나 뽑으면 옆에까지 같이 들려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뜯어내고 하다 보면은 뿌리에 상처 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싫어하는 분들은 상토를 귀찮더라도 다 긁어내는 분들이 있어요. 긁어내고 여기다 점적호스 깔면은 뽑았을 때 하나하나 속속 뽑히거든요. 되게 깔끔하게 되는 거죠. 시간도 절약할 수도 있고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물이 안 가는 경우가 가끔 생길 수가 있어요. 간혹 마르는 경우도 생깁니다. 요거는 이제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거 못 긁어내요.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조금 하시는 분들은 나 뿌리 뜯기는 거 싫어 그런 분들은 꼼꼼하게 다 긁어내고 점적호스 깔고, 요거는 뭐가 좋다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어요. 그러니까 농가분들께서 작업하실 때 그냥 선택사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점적호스 이런 식으로 까만 거 많이 까시죠. 점적호스 깔아놓으면 색깔이 까맣다 보니까 엄청 뜨거워지잖아요. 여름에 위에 차양막 치고 해도 엄청 뜨겁습니다. 그래서 러너가 나오면 이렇게 까맣게 타요. 예, 까맣게 타는 거 막으려고 예전에는 흰색 점적호스도 깔아보고 했는데 흰색 점적호스 깔아보셨을 거예요, 몇 분들. 근데 빛이 들어가다 보니까 안에 이끼가 껴서 오히려 더 역효과가 나기 때문에 하얀색 점적호스도 지금 거의 안 쓰실 거예요. 다 까만 옷 쓰실 텐데 이렇게 타다 보니까 이렇게 부직포 많이 쓰실 거예요. 하얀색 부직포. 이게 부직포 까실 때도 너무 얇은 거 쓰시면 안 좋아요. 부직포를 깔았는데 어, 점조고수가 보인다, 까맣게. 그거 너무 얇은 거거든요. 햇빛 비치면 타요, 간혹 간혹. 그래서 점조고수가 까맣게 비치지 않는 걸 쓰시는 정도 두께 쓰시는 게 좋습니다. 부직포도 상당히 비싸요. 그래서 깨끗하게 활용 잘 하시면은 한 이, 삼 년 정도는 소독해서 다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밑으로 말아놨다가 내년에 소독해서 다시 쓰셔도 무방하고요. 지금 육묘장이 다른 육묘장 좀 이게 다를 거예요. 지금 다음 사진 보시면 요거는 육묘장이 가운데 모주가 있고 양쪽으로 지금 자묘를 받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요 육묘장 같은 경우에는 한쪽으로만 받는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 최근에 우리 나무 농가분들 육묘장 새로 지으시는 분들은 요 형태 많을 거예요. 특히 자가육묘 하시는 분들은 모주를 관리할 때는 요 통로에서 관리하고 자묘를 꽂거나 작업할 때는 이쪽 통로에서 관리하고요. 근데 모주가 관리가 잘 되면 자묘도 다 튼실하거든요. 모주가 잘못되면은 자묘가 보통 모주 하나에서 뭐 열여섯 개에서 많게는 스무 개 정도 생산이 되는데 모주 하나 뽑아내서 쫙 뽑아내면 거의 스무 개 다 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모주 관리가 정말 중요한데 모주 양쪽으로 유인할 때는 약 치고 그러면은 모주 쪽에 약 잘 안 갑니다. 근데 이렇게 돼 있으면은 모주 약 칠 때는 이쪽에서 약을 치고 자묘는 이쪽에서 치고 농약사포도 정말 잘 되고 관리하기도 편하잖아요. 조금 묘 생산하겠다, 생산량이 좀 개수를 줄이더라도 하시는 분들은 이런 육묘 형태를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런너 나오면은 이제 부직포 걷어내면서 이렇게 하나씩 꽂는 거거든요. 이렇게 된 상, 요거 이제 조그만 이파리, 이렇게 타겹이라 그러는데 타겹은 무조건 제거하시고요. 요거는 꽂고 나면은 처음에는 이렇게 파랗게 돼 있는데 꽂고 시간 지나면 노랗게 변해요. 그러면 여기 곰팡이도 들어가기 때문에 제거하시는 게 좋고요. 옆에서 나오는 거 곁런너라고 그래요. 곁에서 나오니까 곁런너라 그러는데 요것도 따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타겹 따시고 곁런너 따시고, 곁런너도 이거 팔려고 하시는 분들은 꼭 가끔 꽂는 분들이 상당히 있는데 나중에 세력이 떨어지거나 병이 생기면은 요 곁런너에서 먼저 병이 오거나 세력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실제로 곁런너를 생산하려고 이렇게 심었을 때 생산량도 실제로 좀 많이 떨어지거든요. 특히 내가 자가육묘 하시는 분들은 다 따시는 것도 좋고요. 외부로 팔 분들도 병이 많이 오기 때문에 곁런너는 따시고 꽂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런 식으로 부직포를 당기면서 꽂으면서 그러면 타지 않고 다 유인할 수 있는 거죠. 그 핀을 꽂으실 때 이파리가 보통 이제 꽂기 전에 세 개 정도, 많으면 세 개까지 있을 거예요. 근데 잎을 최대한 많이 따버리세요. 그럼 나중에 손이 한번 들어가는 거거든요. 여기 보면은 이파리 조그만 거 하나밖에 안 남아있을 거예요. 그럼 큰 거 두 개 정도나 따버렸다는 얘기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꽂고 나서 약칠 때도 약이 안에까지, 모주인 데까지 잘 들어가요. 옆에서 치게 되면은. 어차피 꽂고 나서 잎을 하나 따든 두 개 따든 다 약은 치실 거잖아요. 근데 잎을 큰 거 남겨놓게 되면 약도 안 들어가기도 하고, 그 다음에 작업할 때 잎을 또 한번 따줘야 돼요. 꽉 차버리기 때문에. 그럼 잎이 너무 그늘지고 하면 도장도 하기 때문에 꽂으실 때 조그만 이파리 하나 정도만 놔두시고 이렇게 따버리시는 게 관리하기도 편하고 그다음에 병 관리하기도 정말 수월합니다. 다 꽂고 나면 이렇게 런너가 정말 넘치실 거예요.
아까 근데 모주 생산하려고 뭐 대롱이 달고 소주컵도 달고 하는데 그런 거 안 실 거면 아니면은 이걸 빨리 제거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만이 여기 유인한 애들이 빨리 클 수 있거든요. 통통해지고 어, 뿌리도 빨리 발달하고. 근데 얘네들 남겨놓으면은 양분을 끝쪽으로 계속 보내기 때문에 여기 꽂아놓은 애들이 제대로 안 커요. 그래서 다 끝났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정리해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 식으로 좀 전에 있던 사진하고 전혀 다르잖아요. 깔끔하게 제거하셔야지만이 유인해 놓은 것들, 핀으로 꽂아놓은 애들이 빨리 뿌리도 많아지고 크기도 빨리 커지고요. 몸도 통통해지고. 자묘 생산은 유월 하순 정도면 다 하시라고 하는데 요즘에 워낙 육묘 시기가 빨라지다 보니까 한 유월 이십일 정도면은 거의 다 꽂으실 거예요. 네, 사람이 없어가지고 못 꽂다 보니까 조금 늦어지는 경향이 있는데 그래도 유월 하순 정도에는 꽂아주시는 게 좋고요. 그러니까 물 주는 것도 유월 하순 정도에 똑같이 주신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일시채묘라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유월 이십일 넘어서 유월 하순 사이에, 유월 말 사이에 첫 물을 주시면 되는데, 근데 물을 이때 한꺼번에 주시는 게 좋은데 농가분들이 오월 달부터 물을 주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물 주는 이유가 보통 뭐 잘 자라고 그러는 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꽂다 보면은 앞에 거 꽂고 한 일 번만 꽂고 한 삼, 사 번만 꽂다 보면은 이 차 거 꼽다 보면은 일 번묘가 다 뽑히거든요. 들려, 들려 나와요. 그 이유가 상토를 꼭꼭 안 누르니까 그래요. 상토를 자묘 포트에 채우실 때 좀 꼭꼭 눌러주다 보면은 상토 양도 많이 들어가고 좀 시간도 걸리다 보니까 번거로워서 상토를 그냥 위에만 쑥 채우고 제대로 안 누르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앞에 거 꽂고 뒤에 거 꽂다 보면 뒤에, 앞에 처음에 꽂은 게 다 뽑히거든요. 근데 초반에 좀 귀찮더라도 상토를 좀 톡톡 두드려 주시고 빈 포트로도 꼭꼭 눌러주시면은 다음에 꽂으실 때 안 빠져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만 아니면은 물은 유월 하순에 꼭 주시는 게 좋아요. 오월 달부터 물 주시게 되면은 유월 넘어서 칠월 한 중순쯤만 되면은 뽑아보시면 알 거예요. 밑에 뿌리가 돌돌돌 말려있고 심을 때쯤 되면은 정식할 때쯤 되면 뿌리가 엄청 갈변되어 있어요. 노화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 생산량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되도록이면은 상토 채울 때 좀 관리하시고 꼼꼼히 하셔서 물은 유월 이십일 넘어서 첫물 들어가는 걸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월 하순까지 자묘 다 꽂고 나면은 모주 일본 묘들이 그늘 많이 지잖아요. 그래서 모주 잎을 좀 제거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다음에 화분화 이제 팔월 달 되면 준비하셔야 되는데, 화분화 조건이 맨 밑에 보시면은 체내 질소 수준 낮추고 온도 떨어뜨리고 그다음에 단일 조건 만들어주고 하엽 제거 조건이 있는데, 여기서 보면은 저온 관리나 단일 조건은 우리가 인위적으로 할 수는 없어요. 저온 관리는 우리가 뭐 냉장고를 넣을 수는 없잖아요. 하우스에다. 그런 것 때문에 안 되는 거고, 그래서 뭐 가끔 이제 고냉지 쪽이 유리하다는 얘기 말씀하시는 거고, 단일 조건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단일 조건 만들어서 화분화 시키겠다 하는 분들은 완전히 까맣게 암흑 상태를 만들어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정말 불가능하거든요. 우리가 인위적으로 할 수 있는 거는 딸기 체내 질소 수준 떨어뜨리고 이파리 제거해주는 거, 요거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질소 수준 낮추는 거는 양액에 질산칼슘하고 질산칼륨 들어가 있어요. 질자 들어간 거 그냥 빼버리시면 돼요. 보통 이제 팔월 초부터라 그러는데 상토에 질소가 남아있으면 상당히 오래 가거든요. 안전하게 가려면은 칠월 이십일경에 양액에서 두 가지를 빼버리시면 됩니다. 그럼 A통 같은 경우는 철밖에 안 들어가는 거죠. 요거 두 개 제거하시고 다른 양액 그대로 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질소를 너무 빼다 보면은 팔월 중순 넘어가면 잎이 약간 노랗게 되거든요. 양분이 너무 없다 보니까 질소가 다 빠지는 거잖아요. 그럼 생산량이 나중에 떨어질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런 걸 막으려고 칠월 말에 이렇게 양액 끊고 나서 팔월 달 정도에 한 두 번 정도, 뭐 중순에 한 번, 하순에 한 번 정도 질소가 있는 양액으로 해서 어, 관주를 영 점 육 정도로 해서 어, 두 번 정도 주시면은 어, 이파리 이렇게 노랗게 돼서 양분이 너무 떨어지는 거, 그런 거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네, 모주 잎 제거는 유월 말에 하셨잖아요. 그래서 모주 자체를 제거하는 거는 팔월 상순에 하시면 돼요. 팔월 상순에 자묘하고 모주하고 아예 분리해서 모주는 없애버리는 거죠. 필요가 없으니까 제거하시고요. 그다음에 자묘끼리 독립하는 거는 팔월 초에 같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때는 상당히 너무 제일 고온기잖아요. 그러니까 딸기 상처 런너에 정말 제일 많이 나는 시기인데, 상처를 많이 내면은 병이 많이 올 수밖에 없어요. 까맣게 타들어가는 것도 많이 생기고요. 그래서 자묘끼리 독립하는 거는 정식하기 십일에서 십오 일 전, 그러니까 팔월 중순 넘어가면 야간 온도가 많이 떨어질 거예요. 낮에 온도 조금 떨어지기도 하고요. 밤에 온-, 온도가 좀 선선해진다, 그런 느낌 나올 때쯤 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육묘 후기 때 보면은 하엽 아까 제거한다 그랬잖아요. 유월 말에 이렇게 어묘 잎을 제거하는데, 예전에는 이렇게 가위로 많이 잘랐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가위로 자르다 보니까 까맣게 먹어 들어가는 거 많이 생겼을 거예요. 이게 까맣게 먹어 들어가다가 런너까지 타 들어가거든요. 줄기마름병 많이 왔잖아요. 그런 거 막으려고 우리 나무 농가들 최근에 이런 방법 많이 쓰시잖아요. 이파리 세 개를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당기고 이렇게 손으로 찢습니다. 예전엔 가위로 자른 분도 있었는데, 가위로 잘라도 손으로 자르는 것보다 먹어 들어가는 게 많아서 손으로 이렇게 찢어요. 딸기 이파리 찢어보신 분들 많이 있을 거예요. 잘 찢어져요. 손으로 하는 게 더 빠르기도 하고요. 이런 식으로 조그만 이파리 한 두 개 정도 당기고, 이렇게 큰 이파리들은 이렇게 잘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자르셨죠? 이렇게 잘라주면은 일 번 묘나 이 번 묘 그늘도 안 생기고, 그러면 일 번 묘나 끝에 묘나 고르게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죠.